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rv스솔입니다. 저는 어떤 것을 할 거냐면요. 오늘 제가 또 건담에도 왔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네, 유니콘 2호기입니다. 유니콘 건담 2호기 벤시 로른 데스티니 편이고요. 데스티니 모드고요. 얘는 예시로 SD로 모여있습니다. 이 얼굴분은 못해요. 네, 막 뒤에는 그 얼굴 있잖아요, 이쪽에. 그 얼굴은 못하고 이 얼굴 그대로 네, 될 수뿐이 없고요. 네, 그리고 또 이거보다 조금 작은 게 있는데 주고쿠입니다. HG 주고쿠고요. 이 친구는 사야 종류고 얘도 모노나이가 있고 무조건 모노나이가 있어야겠죠. 그리고 얘는 사야 전용에서 그거 바다에서 나오는 네, 건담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이걸 또 이모부에게 받았고요. 네, 그리고 제가 그때 알려줬던 사이코 자쿠 있잖아요. 그걸 다 만들어 왔습니다. 네, 사이코 자쿠 만드는데 한 3, 4일은 좀 걸렸고요. 만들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좀 시간이 걸렸네요. 두 번째로는 새로운 친구가 왔는데요. 이것도 자쿠인데요. 사병용 자쿠라고 합니다. 이 자쿠는 SD로 샀고 이건 등에다 이렇게 멜 수도 있고 뭐 빼서 여기다 달아놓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이렇게 소개는 다 했고요. 그러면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센스점. 그럼 안녕. 자쿠에게 힘을 줍시다. 예.